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삼 년 제이 회에 시행됐었던 전기산업기사 실기 문제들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아시겠지만 저랑 전부 푸는 게 아니고 우리 강 교수님이랑 먼저 푸시고 남은 문제들을 저랑 푸니까 저하고 풀 첫 번째 문제는 여기에 있겠습니다. 자, 문제 번호 십사 번이고요. 별이 많이 있네요. 자주 나왔다는 얘기죠. 분전반에서 이십오 미터 떨어진 곳에 사 킬로와트의 단상 이선식 이백 볼트 전열기용 아울렛을 설치하여 전압 강하를 일 퍼센트 이하가 되도록 하기 위한 전선의 굵기를 선정하는 것 같습니다. 자, 전선 굵기 공식은 있죠. 다선식을 기준으로 했을 때 천이분의 십칠 점 팔 엘아이가 나오는 게 맞아요. 그래서 단상 삼선식이나 삼상 사선식 같은 다선식일 때는 얘를 쓰는데 지금 나온 것처럼 단상 이선식 같은 경우는 요 십칠 점 팔 곱하기 이를 한 수치를 쓰죠. 그러니까 식이 좀 바뀌겠네요. 천이분의 삼십오 점 육으로 바뀌겠죠. 엘아이가 되겠습니다. 근데 L이라고 하는 등장은 이십오 미터라고 주어져 있지만 문제상 어디에도 전류가 없어서 전류를 찾을게요. 단상 문제니까 P는 브이아이라고 하는 식에서 I를 유추할 수 있겠습니다. I는 V분의 P로, 고로 V라고 하는 전압이 몇 볼트입니까? 이백 볼트고요. P가 사 킬로와트면 사천인 거죠. 그래서 두 개씩 약분하시면 이십 암페어가 나올 수 있습니다. 대입하는 것만 남았네요. 삼십오 점 육 곱하기 등장 이십오 미터 곱하기 이십 암페어라고 써주시고요. 천이라고 하는 부분은 천 곱하기 이라고 하는 게 지금 얼마입니까? 전압 강하 일 퍼센트로 나와 있으니까 이백 볼트 곱하기에다가 영 점 영일 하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계산을 한 결과가 팔 점 구 스퀘어가 나왔대요. 근데 이게 공칭 단면적 조건이 나와 있기 때문에 일 점 오, 이 점 오, 사, 육, 십 당연히 암기하고 계셨겠지만 요거 십 스퀘어가 정답이 돼야 되죠. 그래서 정답으로는 십 스퀘어를 표시했다라고 하는 어렵지 않은 문제 같습니다. 자, 다음 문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십오 번 문제가 되는 거고요. 이 십오 번 문제 같은 경우에서는 음, 다음 회로에서 전원 전압이 공급될 때 최대 전류계의 측정 범위가 오백 암페어의 전류계, 측정 범위가 오백 암페어짜리라는 전류계가 있는데 전전류 값이 이천 암페어를 측정하고 싶다는 얘기예요. 그때 전류계와 병렬로, 즉 분류기 저항을 병렬로 달잖아요. 그 얘기를 하고 있네요. 측정 가능한지 계산하고 전류계 내부 저항은 구십 옴이라고 했는데 그럼 분류기 저항이 몇 옴을 연결했을 때 되냐 이 얘기 아닙니까? 결국 저희는 회로이론 시간에 공부했던 분류기 공식만 연상할 수 있다라면, 물론 모르시겠으면 전류분배 법칙을 통해서 유도하는 방법도 있지만 지금은 다 안다고 생각하고 비율 M이 작은 전류분의 큰 전류가 될 거고요. 전류계는 암메타니까 화살표 위에, 내부 저항이 위에 있다라고 저희가 설명 많이 드리죠. 알에이, 알에스, 그 다음에 더하기 일이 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여기서 측정 한도라고 하는 녀석이 몇 암페어? 오백 암페어짜리네요.
그럼 측정 가능한 값이 오백이고요. 측정하려는 값을 이천으로 줬습니다. 얘는 모르는 분류기 저항에다가 내부 저항이 얼마가 됩니까? 구십 더하기 일이라는 식이 되는 거죠. 오백하고 이천하고 나누면 오, 사, 이십 더하기 일이니까 삼이겠네요. 삼이 분류기 저항분의 구십이다 라고 하는 식이 돼서 삼 알에스가 구십이 되니까 분류기 저항, 병렬로 설치해야 되는 분류기 저항은 삼분의 구십이 됩니다. 그러면 당연히 삼십 옴이다 라는 얘기가 정답이 돼야겠죠. 그래서 이대로 풀었더니만 삼십 옴이에요 라고 하는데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정답을 삼십 옴짜리를 병렬로 설치하면 됩니다 라고 나왔겠지만 논란이 있었죠. 그걸 지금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문제상만 읽었을 때는 그래요. 왜? 분류기라고 하는 개념을 아시는 분들은 굳이 그림을 보지 않아도 전류계의 병렬로 설치하는 저항을 분류기 저항이라는 걸 알기 때문에 그림을 안 보셨을 것 같아요. 그런데 그림을 보시게 되면 측정 한도는 오백이라고 나와 있지만 이천 암페어의 전류를 측정하는 게 아니라 천오백 암페어의 전류를 측정하게끔 표시가 되어 있다는 거죠. 그래서 혹시라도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여기를 천오백으로 풀었다라고 가정하더라도 결과는 맞게끔 해줘야 되지 않을까라는 제 생각입니다. 근데 복원이 정확히 이천으로 나왔는지 천오백으로 나왔는지 말들이 너무 많아서 이렇게 말씀은 드렸지만 지금 문제상으로는 이천 암페어가 들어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전 이거 기준으로 풀어드린 거고. 자, 다음 문제 한번 넘어가겠습니다. 십칠 번, 아, 십육 번 문제네요. <clears throat> 입력 에이비씨디로 제어되는 논리회로의 출력 G에 대한 식을 쓰시오 라고 돼 있고 여기 조건이 있어요. 출력식은 입력 에이비씨디의 기호를 포함해야 한다. 보통 이런 조건은 없었는데 책에 있었던 거랑 같아요. 정규반 교재에 보시면 엑스, 와이, G라고 하는 출력을 각각 나열했던 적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이구, X라고 하는 출력을 지금 나열해 보면 출력식이 여기 D 바에다가 A랑 X가 더해지네요. 피드백이니까 D 바의 dot A 더하기 X 이렇게 쓰는 게 X의 출력식일 거고 Y라는 출력식은 X라는 입력이 들어오는데 누가 B하고 Y가 더해지는 게 있죠. 그러니까 요 라인이 B 더하기 Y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Y를 묶게 되면 X dot B 더하기 Y 이렇게 쓸 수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방법이었다면 G라고 하는 마지막 출력을 Y라는 입력에다가 더해지는 게 요 라인이네요. 그럼 C 더하기 G가 되죠. 그래서 G를 Y dot C 더하기 G다 이렇게 쓸 수 있어요. 물론 이거는 X값 따로 Y값 따로 G값 따로 세 개를 모두 다 물어봤을 때는 순차적으로 나열을 할 거기 때문에 Y를 굳이 쓰지 않아도 Y가 얘구나, 어, X가 얘구나라는 걸 보여주니까 상관없지만 지금처럼 단독으로 나오면 수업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전부 다 보여야 된다는 거죠. 근데 이번 문제는 그런 논란을 없애기 위해서 A, B, C, D 기호를 포함해라고 했으니까 여기 A, B가 없잖아요. C는 있는데. 그리고 요 Y라고 하는 걸 그럼 다 두면 최종적인 G는 이렇게 되죠. 얘 들어가고 얘 들어가고 요거 들어가는 거니까 D바에 A 플러스 X에서 D하고 A 한번 보여주고 Y 값에 해당하는 B 플러스 Y에서 B 값 한번 보여주고 C 플러스 G까지 도트에서 C 값까지 보여주는 빨간색이 이 문제의 정답인 거예요. 얘는 요거 아닌 이상은 답으로 인정받을 수가 없겠죠. 자, 얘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십칠 번 문제는 피엘씨 문제네요. 그림과 같은 피엘씨 시퀀스의 미완성 프로그램을 주어진 명령어를 이용해서 완성하시오. 칠 점으로 나왔다고 하는데 요것도 조금 힘드셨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 칸수가 제한이 되어 있었고 용어가 낯설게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str, steer라고 하는 녀석으로 시작을 하는데 시작이 비접점이니까 steer n을 쓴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제가 순서적으로 짜면 영 번이라고 하는 차례 스텝에다가 steer n 썼겠죠. 그리고 나서 누굴 주겠습니까? 영영영이라고 하는 걸 번지에 입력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일 번 스텝에다가는 and 다음에 공공일을 쓰겠죠. 그리고 이 번 스텝에 and는 and인데 비접점이니까 and not의 의미인 and n을 쓴 거예요. 그러면 이백이죠. 직렬 비접점. 여기서 아웃하는 게 아니고요. 지금 제가 빨간색으로 표현한 부분이 요 부분까지 만든 거예요. 요 부분까지. 그러면 여기서 이제 요 부분으로 가야 돼요. 요렇게 연결되지 않습니까? 요 노란색 부분으로. 그래서 요거를 또 쓰는 거죠. 다시 삼 번 스텝에 steer not 이라는 의미의 n 써서 다시 영영영. 그리고 and 사 번에 and 누구예요? 백. 다시 오 번에 and not 이백이 되겠죠? 그러면 빨간색이 하나의 그룹이고 노란색이 하나의 그룹이니까 육 번에 병렬 그룹 접속이라 나와 있는 오비를 하나 쓸 수 있겠습니다. 병렬 그룹 접속이나 이런 그룹 간 접속에서는 번지가 들어가지 않죠? 그럼 칠 번을 아웃으로 표시를 해서 아웃값 백까지 만들어주면 일단 위에 건 완성이 되네요. 조금만 더 올리겠습니다. 자, 근데 올리기 전에 이제 다른 것도 해야 되니까 또 다른 걸 어떻게 할 거냐면 같은 패턴인 거죠. 요렇게 내려와서 요렇게 가는 걸 할 거니까 요게 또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가. 그럼 요거를 또 집어넣어야 되니까 화면은 좀 잘릴 것 같네요. 좀 잘라서 팔 번 스텝에다가 steer n 이라고 쓰겠죠. 그러면 다시 영영영이 되겠네. 그리고 나서 또 구 번 스텝에다가 and 누굽니까? 공공이. 십 번 스텝에다가는 and n 누구죠? 백 이렇게 가겠죠. 그러면 마지막 그룹이라고 표현할 수 있는 부분을 요게 보이실까? 아, 위에서부터 온 거예요, 쌤. 요거 steer n에서부터 그대로 요렇게 내려온 걸로 봐야 돼요. 화면 잘렸으니까. 십일 번 스텝에다가는 다시 steer n 써주시고 누구였습니까? steer n이 빵빵빵. 십이 번 스텝에다가 누굽니까? and 이백이 되겠죠. 그리고 십삼 번 스텝에다가 and not 백이 되겠습니다. and n 백. 그러면 여기도 그룹 간 접속을 해야 되니까 십사 번 스텝에다가, 색깔이 잘 안 보여서 쌤 바꿀게요. 십사 번 스텝에다가 그룹 간 접속 오비 번지는 존재하지 않고요. 십오 번 스텝에 아웃 얼마짜리였죠? 위에가 백이었던 것 같고 아래가 이백짜리네요. 그래서 이백이다라고 이렇게 적어주시면 총 열여섯 칸으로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왼쪽 답안에 보이는 이 번 스텝부터 십삼 번 스텝까지니까 총 어이구야 요만큼이 되겠네요. 이 번 스텝에서부터 십삼 번 스텝까지 들어가면 완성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요 순서 때문에 조금 헷갈리셨을 수는 있는데 그대로 맞춰가시면 나와 있는 명령어만 맞춰주신다는 조건으로 풀 수 있었습니다. 다음 문제 보시겠습니다. 답이었고요. 열여덟 번째 문제입니다. 삼 층 사무실용 건물에 테이블 스펙이네요. 삼상 삼선식 육천 볼트를 이백 볼트로 강압한대요. 채광하네요. 그리고 수전하는 설비가 있는데 부하 설비표와 같을 때 참고 자료를 이용해서 물음에 답하시오. 사실 이런 거 과년도에 많이 있었고요. 점수도 십사 점이나 되니까 좀 하셨을 것 같은데 일단 표 일이 있고 밑에 저기 조명 및 콘센트 부하 설비라고 하는 표 이가 있는데 보통의 문제가 나왔을 때 보시면 요거였어요. 표 일에 있는 동력 부하 설비를 가지고 물어보는 게 여기서 한번 물어보죠. 보일러 펌프, 오일기어 펌프, 온수순환 펌프의 용량이 킬로와트로 나와 있는데 수용 전력을 계산하라고 해서 개 중에 누구는 상시 운전하는 거고 개 중에 누구는 수용률을 적용하게 이렇게 시키던 게 일단 첫 번째 문제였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그럼 이 문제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조건이 있으니까 조건은 조금 이따가 한번 보는데 여기 볼게요. 동력 부하의 역률은 칠십 퍼센트라고 했어요. 아까 뭐 상용 동력 있었고 하계 있었고 동계 있었는데 거기를 킬로볼트 암페어나 볼트 암페어로 환산할 때 코사인 세타를 나눠줘야 되는 값, 요 영 점 칠 쓰라는 얘기고 기타는 백 퍼센트. 이 번은 조명 및 콘센트 부하 설비의 수용률, 표 이에 해당하는 녀석들이겠네요. 삼 번은 변압기 역률을 용량을 산출할 때 예비율은 고려하지 않지만 표준 규격으로 답해라고 하고, 사 번도 동력 부하의 수용률을 변압기 용량을 산정할 때는 전체 평균 육십오 퍼센트로 계산하라고 하는 별도의 조건이 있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일 번 문제를 보실 건데, 자, 동계난방 때 온수순환 펌프는 상시 운전하라고 나와 있어요. 온수순환은 상시고 보일러하고 오일기어 펌프는 오십오 퍼센트일 때 난방동력, 맞죠? 수용부하를 구하라고 하는 거네요. 그럼 온수순환 나와 있는 건 그대로 더하고 보일러하고 오일기어 펌프만 오십오 퍼센트를 적용하라는 얘기죠. 그러면 앞에서 숫자를 봐야 되니까 자, 누구를 상시한다고 했었냐면요. 보일러였나요? 아, 온수순환 펌프가 상시, 아예 써놓을게요. 온수순환 펌프가 상시 운전하는 거고 보일러하고 오일기어 펌프는 수용률이 오십오 퍼센트를 적용하라는 얘기였습니다. 이게 일 번 문제였거든요. 그래서 수용전력을 계산해라 라고 하면 여기도 한번 할게요. 일 번 문제면 그럼 저는 상시였던 거 찾아서 얼마를 먼저 더하고 삼 점 칠 킬로와트를 더하고요. 영 점 사하고 육 점 칠인 녀석은 육 점 칠 더하기 영 점 사를 한 후에 수용 전력을 적용하기 위해서 오십오 퍼센트를 곱합니다. 영 점 오오를 곱하는 거예요. 얘는 안 곱한 이유가 상시 운전하니까. 그래서 이렇게 계산기를 눌러주시면은 이게 얼마냐? 칠 점 육일이 나와요. 근데 킬로와트 값 그대로 계산했으니까 단위는 동일하게 킬로와트다라고 정리하면 일 번 문제가 해결이 되는 거죠. 이게 테이블 스펙이 나쁜 점이 화면을 자꾸 움직여야 돼서 어쩔 수가 없습니다. 죄송하지만 한 번 더 넘어갈게요. 이 번 문제입니다. 상용동력, 하계동력, 동계동력에 대한 피상전력을 킬로볼트 암페어로 계산하니까 아까 조건에서 역률이 아마 칠십 퍼센트 나왔을 거예요. 그죠? 동력부하의 역률 칠십 퍼센트. 그걸 적용해서 계산하라는 문제여서 이걸 또 봐야죠. 앞에가 상용이고 하계고 동계예요. 여기도 써놓을까요? 얘가 상용이고요. 여기가 하계고요. 여기가 동계값입니다. 그런데 다 단위가 킬로와트니까 이 번 문제처럼 킬로볼트 암페어로 만들어 주려면 조건 위에서 줬던 역률 영 점 칠을 나눠야 되겠죠. 이건 다 알잖아요. P가 브이아이 코사인 세타고 그냥 단순하게 봐도 그러면 피에이라고 하는 P상은 브이아이가 되는 거니까 결국 P 나누기 코사인 세타라는 건 알 수 있는 거잖아요. 이거 하란 얘기예요. 그럼 요것도 영 점 칠로 나누란 얘기고 여기도 영 점 칠로 나누란 얘기입니다. 킬로와트로 나왔으니까 단위 환산 안 해도 킬로볼트 암페어 나올 겁니다. 각각 계산한 결과가 얼마가 나오냐면, 어, 삼십칠 점 팔육. 첫 번째 상용이 삼십칠 점 팔육 킬로볼트 암페어가 될 거고, 두 번째 하계 부분이 칠십사 점 이구, 칠십사 점 이구 킬로볼트 암페어가 되고요. 세 번째 동계 부분이 십오 점 사삼, 십오 점 사삼 킬로볼트 암페어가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답지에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 보통 소수점 셋째 자리에서 반올림 하는 걸 원칙으로 하니까 반올림해서 잘 맞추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문항은 뭐였나 또 보겠습니다. 색깔을 이제 빨간색으로 좀 바꿔볼게요, 선생님들. 삼 번은요. 건물의 총 전기 설비 용량. 아, 요거 논란이 좀 있죠. 이 총이라고 하는 말 때문에 애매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삼 번 같은 경우에 아까 동력부하에서 상용하고 하계하고 동계하고 표 이에 있는 기타를 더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어, 하계하고 동계 중에 계절성 부하인 동계를 제껴요. 안 합니다. 작을 거니까.
둘 중에 큰 걸 기준으로 하거든요. 그래서 네 개를 다 더하신 것도 사실 답으로 인정해야 되지만 저희는 항상 그냥 계절성 부하 고려해서 삼 번 같은 경우는 둘 중에 큰 것만 더했던 거예요. 그럼 지금 저희는 상용하계 기타를 더할 거라는 얘기입니다. 근데 혹시 다 더했다? 그래도 기다려 볼만 해요. 한번 보죠. 상용 킬로볼트 암페어로 계산한 게 얼마였어요? 삼십칠 점 팔육, 삼 번이었습니다. 그래서 상용에 해당하는 삼십칠 점 팔육 더하기 보면 하계하고 동계 중에 하계가 더 크죠. 칠십사 점 이구 더하기 동계는 빼고요. 저희는 뺄 거예요. 넣어도 돼요. 기타 여기 표 이에 있는 이거 좀 지워야겠네요. 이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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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명 및 콘센트 부하 설비를 보면은 전체 합계가 칠오팔팔공인데 볼트 암페어니까 킬로로 환산하면 칠십오 점 팔팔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여기다가 칠십오 점 팔팔에 해당하는 기타 걸 더하겠다는 얘기예요. 킬로볼트 암페어로. 그래서 이 세 개를 모두 다 더한 값이 얼마가 나오냐면요. 음, 백팔십팔 점 영삼이 나옵니다. 백팔십팔 점 영삼 마찬가지 킬로볼트 암페어. 그래서 삼 번 문제는 늘 논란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계산하셔도 좋고 만약 작은 동계를 합쳤다 하더라도 앞에 문제가 총전기설비라고 하는 조금 두리뭉실한 멘트가 나왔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답으로 인정을 해줘야 한다라고 저는 생각하는 거예요. 자, 사 번으로 넘어가죠. 조명 및 콘센트 부하 설비에 대한 단상변압기 용량을 계산하라는 얘기예요. 그럼 조명하고 콘센트 부하 설비는 어, 표 이에 나왔었고요. 여기 보면 단상 변압기 용량을 구하는데 표준품으로 구하겠죠. 그래서 앞에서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두 번째 표에 전등관계, 콘센트 관계 나와 있는데 환산 용량이라고 하는 게 요렇게 나와 있어요. 총용량이. 그러니까 아까 조건에서 보시면 전등관계. 자, 한 번만 더 죄송하지만 넘어가겠습니다. 여기 보세요. 이 번에 조명 및 콘센트 부하 설비 수용률이 전등은 육십, 콘센트는 칠십, 전화 교환용 정류기는 백 퍼센트라고 하는 이 세 가지를 적용해야 되겠죠. 그렇다면, 그렇다면 구분을 하겠습니다. 먼저 사 번 문제인데 요거 다 더할게요. 전등 관계에 해당하는 영 점 오이 킬로볼트 암페어, 볼트 암페어를 킬로로 바꿀 거예요. 더하기 일 점 일이 더하기 사십오 점 일 더하기 일 점 이라고 하는 녀석은 전등 관계니까 아까 조건에서 얼마였냐면 조건에서 전등은 수용률이 육십 퍼센트였어요. 그럼 곱하기 얼마 해야 되는 거예요? 영 점 육 이렇게 하나 해야 되는 거고 요 부분이겠죠? 콘센트 관계에 해당하는 거 킬로볼트 암페어로 환산하면 십 점 오 더하기 영 점 사사 더하기 삼 더하기 삼 점 육 더하기 이 점 사 더하기 칠 점 이까지 하시고요. 어, 좁네요. 곱하기 수용률이 콘센트 관계는 조건에서 칠십 퍼센트였대요. 영 점 칠을 할 겁니다. 거기에다가 기타 전화 교환용 정류기가 팔백이니까 영 점 팔이라고 하는 녀석으로 바꾸면 킬로볼트 암페어가 되죠. 그러면 위에 거 계산한 거하고 두 번째 거 계산한 거하고 마지막 얘는 수용률이 백 퍼센트였으니까 이걸 모조리 합산하는 거죠. 그게 사 번 답일 텐데 이렇게 해서 전부 다 더했더니만 사십팔 점 오육이가 나온대요. 사십팔 점 오육이 킬로볼트 암페어가 나와요. 킬로볼트 암페어. 쌤, 이거를 각각 계산해서 더해도 되는데 저는 그냥 계산기로 한 방에 인식되니까 한 방에 하셔도 틀리지 않아요. 단 단상변압기 표준 용량에 사십팔 점 오육이라는 건 없으니까 따라서 오십 킬로볼트 암페어짜리 용량을 쓴다. 단상 변압기로. 요렇게 답하시면 사 번 문제가 해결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사 번 문제 보면 얘는 따로따로 나눴죠. 아까 전등한 거, 그 다음에 콘센트 한 거. 또 이거는 마지막에 킬로로 하려고 마이너스 삼 승 했네요. 똑같은 방법이에요. 어떻게 쓰든지. 그리고 넘어가면 전화 교환용 정류기 것까지 해서 모조리 더했더니 사십팔 점 오육 이렇게 나왔잖아요. 그래서 표준 오십 킬로볼트 암페어를 쓴다라고 이렇게 계산하든 저렇게 계산하든 결과는 같습니다. 자, 이제 오 번으로 가겠습니다. 동력 부하용, 다시 한번 색깔을 노란색으로 바꿀게요. 동력 부하용 삼상 변압기 용량은 얼마가 되느냐? 이번에는 동력 부하용 삼상 변압기 용량을 찾는 거니까 여기서도 중요한 게 있어요. 이거는 계절성 부하니까 아까랑 상용, 동계, 하계 중에서 동계, 하계를 동시에 쓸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큰 거 기준으로 가셔야 돼. 그럼 앞에 표를 또 보셔야겠죠? 여긴 절대로 두 개를 다 같이 쓰시면 안 돼요. 그래서 오 번 문제라고 합니다. 어, 보라색으로 할까요? 오 번 문제 이쪽에다가 한번 써볼게요. 오 번 문제인데 삼상변압기 용량이었어요. 동계 거. 그러면, 아, 동계란다. 동력 거. 상용계 이십육 점 오였다고요. 거기서 어, 어, 킬로볼트 암페어로 환산한 게 얼마지? 삼십칠 점 팔육. 삼십칠 점 팔육. 삼십칠 점 팔육이라고 하는 거 더하기 하고요. 그 다음에 하계하고 동계 중에 칠십사 점 이구가 크니까 요거 해야지. 칠십사 점 이구를 하는데 여기서 끝내는 게 아니라 변압기 산정할 때 수용률 적용하는 조건이 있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변압기 용량 산출 시 예비율은 고려하지 않지만 표준 규격하는 게 맞고 밑에 용량 산정 시 필요한 동력부하의 수용률은 전체 평균 육십오 퍼센트라는 조건이 있으니까 놓치지 마시고 아까 계산하던 거에다가 곱하기 영 점 육오까지 해주셔야 되겠죠. 곱하기 영 점 육오까지 해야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오 번의 결과가 얼마가 나오느냐? 칠십이 점 팔구칠이 나온대요.
칠십이 점 팔구칠 정도가 나오는데 표준 용량은 칠십오짜리가 있죠. 그래서 칠십오 킬로볼트 암페어 삼상 변압기를 쓰면 오 번 문제가 해결된다는 얘기겠습니다. 자, 다시 또 다른 문제가 있었으니까 보겠습니다. 넘어가셔서 육 번 문제가 나와 있는데 이 육 번은 단상과 삼상 변압기의 전류계용으로 사용되는 변류기 일 차 측 정격 전류, 일 차 측 정격 전류를 구하라고 하네요. 근데 먼저 단상이 나왔대요. 그럼 단상일 때 정격 전류 I를 구하려고 하는 거예요. I를 구하는데 아까 단상의 P는 브이아이라고 했으니까 I가 V분의 P 아닙니까? 근데 이 문제가 육천 볼트를 수전받아서 이백 볼트로 최강 강학하는 거니까 일 차 측이면 전압이 얼마여야 돼요? 육천이 되는 거고요. P라고 하는 건 단상 아까 몇 번이었어? 사 번에서 얼마짜리 썼지? 오십 킬로볼트 암페어짜리 썼으니까 오십 곱하기 십의 삼 승 하고요. 변류기 거 구하니까 곱하기 일 점 이오 배에서 몇 배까지 가라? 일 점 오 배까지 하는 거죠. 그래서 요거 계산해서 일 점 이오 한번 곱해서 결과 하나 내고 요거 계산해서 곱하기 일 점 오에서 결과 하나 내는 거예요. 그랬더니 얼마가 나왔냐면 음, 십 점 사이, 십 점 사이가 한번 나오고 일 점 오를 곱했을 때는 십이 점 오가 나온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일 차 측 정격 전류를 계산하면 원래 룰은요, 십 점 사이가 나온 거 앞에 거보다는 보통 큰 거 기준하고요. 십이 점 오하고는 근사값을 기준하는데 이게 애매해요, 수치가. 그러니까는 십 점 사이보다 큰 거 십이, 십이 점 오, 뭐 십이 이런 거 쓰는 거 십 점 십 쓴다? 십을 쓰거나 십오를 쓰거나 할 수 있을 텐데 이게 십 쓰는 것도 답으로 해도 인정받을 수 있고요. 십오를 쓰는 것도 답으로 인정받죠. 왜? 이게 절반이잖아. 십이 점 오 딱 반이니까 이 점 오씩. 그렇지만 저희는 경제성보다 안전성 따져서 그냥 십오라고 답을 할 거예요. 아마 이 문제도 십오라고 답을 하지 않았을까 싶은데 한번 보겠습니다. 그죠? 십 점 사이에서 십이 점 오니까 십오 암페어를 선정했다. 이렇게 나왔네요. 그죠? 요거보다는 큰 거 하고요. 얘보다는, 얘하고는 근사값 하는데 십이 점 오, 이 점 오 절반이니까 십오로 써도 된다. 근데 십으로 했다 하더라도 틀렸다고 할 수 없다라는 얘기예요. 다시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단상이 아니었던 걸로 기억하고 삼상 문제였으니까 빨간색으로 한번 보면 요거 삼상 거 계산해야죠. 그럼 요때도 I 다시라고 할까요? 그럼 얘는 루트 삼 브이아이가 되니까 루트 삼 곱하기 얼마? 육천. 거기에 칠십오 킬로볼트 암페어짜리였으니까 십의 삼 승. 마찬가지 일 점 이오에서 일 점 오까지를 곱한다라는 얘기예요. 각각 곱해보시면 요 녀석은 얼마가 나오느냐? 구 점 영이에서 십 점 팔삼이에요. 구 점 영이에서부터 십 점 팔삼입니다. 그러면 요거는 근사값 써서 그냥 얼마 쓰시면 돼요? 십 암페어짜리 쓰시면 되겠다라고 할 수 있다는 거죠. 구 점 영이보다 큰 거 쓰시면 된다라는 거. 그래서 육 번 문제도 해결이 가능하네요.
마지막 문제 칠 번입니다. 아이고, 좀 지저분하기는 한데 한번 지울까요? 한번 지울게요. 한번 지우고 칠 번 문항을 보시죠. 역률 개선을 위해서 각 부하마다 전력용 콘덴서를 설치하려고 할 때 보일러 펌프의 역률을 구십오 퍼센트로 개선하라요. 그럼 보일러 펌프가 얼마인지 봐야 되지 않습니까? 여기를 지웠어야 됐네요. 자, 혹시 또 써야 되는 게 있을 수도 있으니까 보일러 펌프면 육 점 칠 킬로와트 지울게요. 육 점 칠 킬로와트를 구십오 퍼센트로 요 녀석을 구십오 퍼센트로 계산하라는 건데 아까 역률이라고 하는 게 몇 퍼센트씩 있었죠? 칠십 퍼센트씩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 뭐 영 점 칠로 다 나눴던 거 아닙니까? 그러면 지금 칠십 퍼센트의 역률을 콘덴서를 병렬로 설치해서 구십오 퍼센트로 개선해라 라고 하는 거니까 마지막 문제 공식은 이거네요. P 탄젠트 세타 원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 투 얘를 쓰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러면 P라고 하는 녀석은 지금 육 점 칠 킬로와트니까 그냥 킬로로 그대로 갈게요. 육 점 칠 쓰시고 탄젠트라고 하는 게 코사인분의 사인 아닙니까? 그럼 코사인 세타 원, 아, 쓸까? 하나 써드릴까요? 요거를 이렇게 쓰죠. P에다가 코사인 세타 원분의 사인 세타 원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투분의 사인 세타 투다라고 쓰는 거고, 아시다시피 개선 전 역률과 개선 후 역률이 되죠. 그러니까 P라고 하는 거 육 점 칠 킬로와트 기준으로 개선 전은 영 점 칠인데 사인 세타 찾아야 되니까 루트 일 마이너스 영 점 칠에 제곱해 주시면 되겠죠. 일 마이너스 영 점 칠의 제곱, 여기에 마이너스 하기를 구십오 퍼센트로 계산하면 영 점 구오분의 루트 일 마이너스 영 점 구오에 제곱하면 답이 나오겠죠. 요렇게 계산합니다. 그래서 요거를 계산기로 눌렀더니 사 점 육삼이 나온대요. 그러면 어차피 육 점 칠 킬로와트였으니까 킬로볼트 암페어로 되는 거죠. 그래서 마지막 문제의 정답은 사 점 육삼 킬로볼트 암페어다. 이렇게. 그래서 소문제가 지금 몇 개였어요? 일곱 개였네요. 그러네요. 일곱 개가 붙어 있어서 십사 점을 줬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평균적으로 한 문제당 이 점이 주지 않았을까, 주지 않을까라고 하는 제 생각인 거예요. 근데 이제 답 나오는 거는 합격자 발표 날까지 기다려 보셔야 되죠. 그렇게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